눈 내린 다음 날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밀양시 단장면 구천 계곡 한편에 있는 산을 오르면서 새소리, 나뭇가지 흔들리는 소리, 그리고 나뭇가지에 아주 은구슬처럼 조롱조롱 달려있는 이 물방울이라 해야 될까요? 너무 운치가 좋습니다. 옛글을 한번 더듬어 봅니다. 시고 유군자 되도라. 고로 군자의 큰 길, 여기서 말하는 군자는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 임금, 위정자 이런 말을 쓰지요. 그런 분들이 나라를 다스릴 때 큰 길, 사람으로서 마땅히 가야 할 길, 그 길을 걸을 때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 그게 뭘까? 필, 충신, 이, 득지라. 충신, 여기서 말하는 충신은 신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충실함과 그리고 믿음, 믿을 신, 충실함과 믿음을 가질 때, 줄 때 바로 그것을 얻는다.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큰 도를 얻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교태이 실지라. 교만 방자하면은 그것을 잃는다. 교만 방자하면은, 교태를 부리거나 자만하거나 방심 방자하면은 그것을 잃는다, 이런 말이죠. 옛말이지만 지금 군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 평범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충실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신뢰감을 줄 때, 그리고 그 믿음을 굳건히 지킬 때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거기에 반해서 잘난 체하고 젠체하고 교만 방자하면은 모든 것을 잃는다. 여기에는 사람도 잃고 일도 잃고 명예도 잃고 모든 걸 다 잃는다. 그렇다면은 제가 한문말이라서 좀 어렵게 느껴지는 말을 쉽게 말씀드려서 열심히 하고 믿음스럽게 하면은 얻고, 교만하고 방자하면은 남을 무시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잃는다, 이런 말씀. 아주 그 높은 산에는 구름이 덮어서 이 산 전체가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이 멀리 밀양 단장면 구천 계곡, 이 대추밭이 많이 있네요. 대추나무 밑을 거닐면서 여자 순자 모자 여순모, 코핑 헬퍼 여순모였습니다.